복수의 매장을 만들 때 왜 온라인으로 하는 게 좋은지 오프라인 하는 게 좋을지 할 때 오프라인이 어떤 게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오프라인 할 때 되게 조심해야 될 게 혹은 적은 자본으로 강하게 브랜드를 만들어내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이제 그거를 제일 잘 쓰는 회사가 스타벅스하고 그거를 고밀도 다점포 방식이라고 그래요. 고밀도 다점포. 그래서 우리도 이 방법을 써서 회사에 한국에 들어올 때 브랜드를 키웠고 스타벅스라든지 세븐일레븐 이런 가게들이 전부 다 이 방식을 써요. 그러니까 지금 스타벅스가 여러분이 전국에 다 있으니까 관점이 이게 없을 텐데 스타벅스는 처음 할 때 도시씩 잡아먹어요. 한 도시에다가 매장을 만들고 인근을 다 차려서 그 중심으로 이렇게 오픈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장악하고 나면 다른 도시로 가고 이렇게 한다고요. 이게 고밀도 다점포 방식이라고 그래요. 장점은 뭐냐면 이렇게 하면 매장 몇 개 가지고 무지무지 많은 매장이 있는 것처럼 보여져. 우리 매장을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매장이 지금 여기 테헤란로 쭉 있는데 여기가 강남 쪽이고 여기 강남 사거리로 봅시다. 여기 잠실부터 시작해서 매장이 이렇게 계속 있어요. 중간중간 꽃집 있고 도시락 가게 있고 꽃집 있고 도시락 가게 있고 이렇게 있다고. 근데 이게 사실은 거의 다야. 처음에 이렇게만 열었어요. 그러니까 테헤란로를 하루에 지나가는 사람이 몇 명이 될까요? 그 몇만 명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 매장이 7개 있는데 여기 가다 보면 매장이 계속 보여. 어? 이 회사는 도대체 얼마나 많은 거야? 이게 다였지. 물론 지금은 이제 이렇게 지방인 뭐 이렇게 열어가는데 왜 초기에 이렇게 했냐면 이렇게 하면 두 가지 단점이 있어요. 하나는 정말로 매장이 많아 보이고 또 하나는 관리하기가 쉬워요. 여기에 이제 본사가 지어진데 이 본사에서 지원하거나 뭐가 물건이 빠지거나 하면 뭐 순식간에 이걸 다 도와줄 수 있다고요. 근데 같은 7개 매장인데 내가 만약에 이 방식을 안 쓰고 전주에 하나, 뭐 대구에 하나, 누가 차려달라는 데로 막 차렸다 그러면 그 관리가 안 되거든. 그리고 초기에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직원 한 명에서 뭐 도와주려고 해도 하루 일이잖아. 그래서 코스트가 되게 많이 들어간다고요. 이렇게 지면 몇 개 안 가지고도 되게 많은 매장처럼 보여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내에서 브랜드를, 이거는 근데 이제 제품이 우리 같은 특성이 있는 회사만 국한돼요. 무슨 얘기냐면 제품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clears throat> 촌놈 스타일이 있고 도시 스타일이 있어. 그걸 내가 변방이나 수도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내 상품이 혁신적인 아이디어고 젊은 사람이 좋아하고 도시에서 좋아하는 것들은 도시에서 터뜨려야 돼요. 근데 감자탕집 무슨 뭐 김치찌개집 이런 거는 굳이 서울에 안 와도 돼. 그거는 지방에서 올라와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중심으로 젊은 사람 중심으로 혁신적인 아이템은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외의 방식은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돼. 그건 전략이 조금 더 틀려요. 내가 만약에 김치찌개집을 하겠다 하면 서울에서 안 할 거야.
지방을 해서 지방에서 그 동네를 장악하고 난 다음에 그 힘을 얻어서 자본을 구한 다음에 서울로 들어갈 거라고. 전쟁하고 똑같은 거예요. 전쟁을 할 때 내가 자본도 없고 인력도 없는데 그러면 경쟁자가 약한 지역에서 잠식을 해서 이긴 다음에 자본을 조금씩 모아서 옆에 매장들을 차려서 군비와 군인들을 확장하고 난 다음에 수도로 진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템에 따라 틀린 거예요, 방법이. 근데 지금 이거 말한 고밀도 다점포 방식은 수도 방식이에요. 이렇게 하면 전국의 브랜드가 돼버려요. 왜냐하면 이렇게 테헤란로만 7개만 넣어도 보는 사람들은 도대체 이 회사가 매장이 몇 개나 되지? 라고 생각하게 돼 있다고요. 갔는데 2개, 3개만 한 길에서만 봐도 엄청 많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 매장을 여기저기 도시에 지금 넣어놨으면 그 각각의 도시를 다 가봤다가 우연히 그 두 가게나 세 가게를 본 사람들은 거의 희박하다고. 그러니까 브랜드로 안 나타나. 요거 몇 개만 해도 브랜드로 나타나, 이렇게. 그러니까 매장 시내에다가 지면 여러분들이 저런 꽃집 하나 지는데 우리는 한 3억, 5억 들어가거든요. 보증금도 있고 뭐 이러니까. 그러니까 비즈니스로 말하면 이렇게 대로변에 만약에 짓는 거라면 7개 짓는데 한 30억 정도 들어갈 거예요. 근데 온라인도 여러분 30억 쓸 수 있어요. 30억 써서 전국적인 인지도를 가질 수 있을까? 온라인에서? 어쩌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오프라인이 더 쌀 때도 있다고. 우리가 꽃시장에 우리가 후발주자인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매출 1위예요. 워낙 여기가 시장이 작아서. 밖에 시장에서. 물론 우리보다 부분적으로는 매출이 더 많은 회사들이 있는데 브랜드 파워로 보면 갑자기 커진 회사예요. 그 이유가 이렇게 한 곳에 다 몰아놨기 때문에 그래요. 일부 그 경조사의 시장에 꽃을 보내는 이런 회사들은 아직도 뭐 200억 넘게 파는 회사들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내 입장에서는 되게 적은 비용으로 국가 브랜드를 하나, 대부분 알 수 있는 브랜드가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여러분의 제품의 특성에 따라서 이걸 결정해야 돼요.